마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의 초기 갈릴리 사역 중에 일어난 적대자들의 다섯 가지의 논쟁 기사 가운데 네 개의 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록된 단편적 기사들은 같은 시기에 한꺼번에 그리고 연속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지만 마가가 이렇게 논쟁 기사들을 한꺼번에 배열한 데에는 마가 나름대로의 독특한 신학적 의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마가복음 이 장의 내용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어, 그 이 장에 나타난 그 마가의 신학적 의도와 구조적 특징 그리고 주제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가의 신학적인 의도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기록된 네 가지 논쟁 기사 가운데 나타난 마가의 신학적 의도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마가복음 일 장에 기록된 사건들은 모두 예수님과 대적, 대적자들 간의 대립과 논쟁과 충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반대는 이렇게 갈릴리 사역의 초기에서부터 시작되었고 예수님에 대한 비난은 날이 갈수록 그 정도가 심해져 갑니다. 대적자들은 처음에 단지 마음속으로 비난하였고 다음에는 예수님의 제자, 제자들을 비난하였으며 마침내는 예수님을 직접 비난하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대적은 두 가지 점에서 필연적이었습니다. 표면적인 측면에서 볼 때 예수님의 사역은 유대교 지도자들의 형식적이고 율법주의적인 신앙과 정반대였으며 이는 율법의 전승을 스스로 충실하게 지키고 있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오해와 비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의 명성, 명성이 높아갈수록 그와 반대되는 신앙과 생각을 지닌 유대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정치적, 종교적 기득권이 침해당할지도 모른다는 조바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예수님에 대한 적대자들의 음, 반대와 비난의 이면에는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려는 사탄의 공, 공작이 숨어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공생애에 들어가시기 전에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사단이 예수님의 대적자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저지하려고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어, 대적이 어떻게 어, 이루어져, 이루어지고 있는, 있는지 어, 그 부분을 생각했고요. 두 번엔, 두 번째는 어, 이 장에서 예수님의 권위가 어떠한가에 대해서 어, 또한 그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 장에 나타난 네 가지 논쟁 기사는 죄사함, 죄인과의 식사, 금식, 안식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논쟁 주제들은 서기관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들이었으며 그들의 신앙의 근간에 해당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죄사함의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것으로 어, 그렇게 이해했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죄사함 선언을 신성모독으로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죄인의 대망, 대명사인 세리와의 합석은 자신을 더럽히는 것으로 생각하였고 금식과 안식일 준수는 신앙의 생명과 같이 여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가장 중요시하고 생명으로 생각했던 것들을 부정하시고 자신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고 있으며 안식일의 주인임을 선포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그 논쟁과 관련해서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을 그, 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가르치고 있고요. 이를 위해 예수님은 인자가 땅에서 죄사함의 권한이 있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멸시당했던 세리를, 세리 레위를 어, 제자로 삼아 장차 열두 사도들 중에 한 사람으로 세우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리들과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다는 표시로 이들과 함께 장차 있을 메시아 잔치의 모형으로 식탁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스스로 종이 되셨으며 마침내 자신의 생명을 희생 제물로 바치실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죽음이 은연중에 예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앞서 말한 그 죄사함의 권세, 또 세리와 죄인들 간의 식사, 금식, 안식일 문제, 이러한 이것과 관련된 논쟁 기사 속에서 그 일관되게 나타나는 삼중적 구조는 그 초점이 예수님의 선포에 있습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의 비난은 오직 예수님의 선포를 가져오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당시 막강한 권력과 지위를 자랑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의해서 그 근거를 상실하게 되었고, 그들이 갖고 있던 지위와 권력의 기반 자체를 어, 상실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비난과 권위는 자신들이 세워놓은 규례와 구전에 근거한 것인데, 예수님께서 이를 부정하시고 신적 권위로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행한 일련의 비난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일한 권위를 지니신 분이며 새 시대를 도래하게 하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 주제의 진행 과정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예수님은 질병의 치유와 귀신을 몰아내는 그 일을 통하여 대중들의 경악과 놀람과 또 관심을 도출해 내셨습니다. 그는 이 장에서 대중들의 관심과 지지 속에서 당, 당시 종교 지도자인 서기관들과 조, 논쟁을 벌이십니다. 이러한 논쟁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위대하고 능력 많은 일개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등하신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신 그 예수님께서는 음, 그리고 이어지는 그 삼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열두 제자를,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은 네 가지 논쟁 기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등장하는 중풍병자 치유 사건은 단순히 질병 치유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죄의 권한에 대한 문제제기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이 질병을 치유하는 권세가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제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안식일과, 어, 안식일의 주인임을 밝히시며 자신을 통해서 새 시대가 도래했음을, 어, 드러내셨습니다. 그 시대는 예수님께서 당시 소외된 죄인들과의 식탁 교제를 가지심으로 예시하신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으며 그들을 사죄하시고 새, 새 백성을 삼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심을 선포하십니다. 어, 네 가지 다, 네, 그 네 가지 단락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초점은 중풍병자의 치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과정에서 선언, 선언하신 죄 용서 하시는 권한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지상에서 죄를 사해주는 권한이 그 예수님의, 어, 독특한 특권임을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레, 그 레위, 그러니까 마태를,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그, 어, 단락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단순히 제자를 부르는 사건의 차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서기관들의 문제 제기에서 이해될 수 있는 바와 같이 죄 용, 죄 용서와 죄인 그리고 예수님의 사명이라는 일련의 흐름 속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앞 단락에서 일어난 죄 용서의 논쟁은 예수님께서 사죄권을 갖고 계심을 드러내었습니다. 이 논쟁에 이어 기록된 세리와 죄인들과의, 죄인들과의 식사 논쟁에서는 예수님의 사죄권이 실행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사죄권이 죄 용서하는 권리, 권한이 있음을 서-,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려 교제하심으로 그 죄 용서하시는 그 권한의 그 실행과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드러내신 것입니다. 어디에서요? 레위를 부르시는 그 사건에서요. 그리고 이 장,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은 금식에 대한 그 내용입니다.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른 식사 문제를 논쟁한 그, 어, 십삼 절, 십칠 절에 이어서 그 지금 본 단락에서는, 어, 그 금식과 관련된 그, 어, 정결법과 관련된 그 어떤, 어, 규례와 관련해서 논쟁을 하는 그 부분인데요. 정결법에 따른 식사와 금식은 유대인들이 관습적으로 행하는 식사 행위라는 점에서 일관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금식은 유대인들의 경건 생활 중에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금식에 대한 논쟁의 시작은 또다시 유대인들의 관습을 그 초월하신 예수님의 절대적 권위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히 비난하는 자의 말처럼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에 초점이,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그 종, 그 추도, 그 추종자들이 행한 권위와 예수님의 고, 그 가지고 계신 권위의 그, 음, 비교, 그, 어, 상대적 그 우위성에 대한 문제를 그 이제 나타내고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네 번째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은 안식일과 관련된 그 안식일에 행하는 노동에 관한 논쟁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행한 행위, 곧 이삭을 자른 행위를 추수하는 행위로 그 간주하여서 안식일 규례를 범한 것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을 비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논쟁을 통해서 모든 사람 주변에서 벌어질 수 있는 문제, 곧 먹는 것과 안식일과 그, 어, 이제 그 이 두 가지의 그 상관성을 제시하실 뿐만 아니라 안식일의 그 목적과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어, 마가복음 이 장의 그 흐름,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